네.
아, 해병대 말고 랜덤 돌려. 과연 뭐가 나올까?
와우.
에이.
저요.
야, 이제 집중해.
저요.
사람들이 올 때가 됐어.
생존 보너스.
개 남은.
예.
아, 오른쪽. 저 집 못 먹나?
저 에,
이 집?
탄 필요한 사람.
저 파워 에너지바 열 개랑 디펜스 여덟 개, 스피드
예.
어디야, 이 자식. 야, 글로 갔다! 글로 갔다!
아, 두 명이야. 아, 존나 많아.
야, 너무 아파.
너무 아파, 너무 아파, 너무 아파, 너무 아파, 너무 아파.
아, 야, 이거, 네.
아, 잠깐만!
퍼스트 킬. 차. 팔?
끝.
끝이다.
와, 너무 잘한다.
희귀조끼 없나? 희귀조끼. 아, 큰일 났네.
없음, 없음.
줌.
사람 발견! 삼백이십오! 여기.
기절.
안 돼, 쓰지 마.
야, 이거 봐, 이거 봐. 내가 쏘면 탁 하고 얼마나 좋아. 여기 한 명. 우리 스커스 세 명이다. 너네 깝치지 마라.
차 소리. 우리, 우리 팀인가?
우리 팀.
아야.
붙는 중.
어, 우리 두 팀인데 저기 하나라, 뭐야.
다른, 아, 다른 방에.
뭐냐, 뭐냐, 저 차 뭐냐?
내- 내가 터뜨렸다.
니오님 잡았죠?
뭐지? 이거 능선 위에 있는 것 같은데요?
그쪽에는 어떻게 해요? 능선이죠?
네, 그런 것 같은데요.
아파요. 아파요, 그러지 마세요.
걔 기절. 돌 쪽에 있는 애 기절.
나이스. 언니 너무 잘한다. 나 아무것도 안 한다.
아, 신난다, 신난다. 잠깐, 그럼 몇 명이 남은 거니?
오, 아파요.
세 명. 능선 위 같은데? 딱 보니까.
아, 이거 능선 위야.
네, 능선 위에 있어요.
능선 위. 너무 아프잖아요.
킬 보너스.
나 두 명.
나머지가 안 보여.
두 팀, 두 팀이야, 두 팀.
우리 한
두 명인데?
이거
팀이랑 쟤네 팀이잖아.
한 팀, 한 팀. 우리 한 팀.
어, 맞아.
한 팀 남았죠.
생존 보너스.
나는 차를 타고
에?
끝나겠는데?
<laughs> 야, 거기 한 팀 있네, 이제. 어, 아니, 어, 오케이, 확인, 발견.
한 명, 한 명.
칠십 방향, 여기.
여기 끝.
나이스!
나이스.
저야.
뭐야, 할 게 없는데?
아, 너무 좋아.
나 한 개 없어요.
<clears throat>
아니, 하나 누나 싸준 것만으로도 다.
나 한 개 없, 나 한 개 너무 없네.
먹어버려!
점점점. <laughs> 점점점. 나 너무 한 게 없어.
먹어버려!
와우, good.
나 너무 한 게 없어.